스마트 화분 시스템을 화분에다 접목시킨 지 지금 하루가 지났습니다. 이 시스템은 지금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. 아직까지 오류는 크게 발견하지 않았는데, 어제 이제 이 조그만 화분으로 했더니 솔 밸브를 통해서 물이 조금만 들어가더라도 너무 급격한 변화를 보여서 약간 큰 화분으로 옮겼습니다. Soil moisture는 지금 51%를 주고 있습니다. 제가 테이블에서 테스팅을 했을 때는 하루 지나면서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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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%, 1%, 1%, 1% 이렇게 감소되면서 잘 작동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테스팅도 잘 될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솔 밸브를 통해서 물을 어느 정도 속도로 주는 거 하며 물이 떨어지는 범위하고 이 센서 거리에 따라서 흙이 입자가 너무 굵으면 센서로 물이 전달되지를 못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화분이 너무 크달지 입자가 너무 굵달지 그러면은 물이 떨어지는 부분에서 이 센서까지 물이 확산되는 것들이 조금 더딜 수 있겠다. 그리고 아까침에 제가 이제 물이 올라가는 것을 봤는데, 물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쪽에서는 한동안 moisture가 안 올라가다가 이쪽에서 이제 물이 점점 점점 전달이 되면 어느 순간에 이제 35%를 넘기게 되고, 35%가 넘어가면 이제 솔 밸브가 스톱을 하게 됩니다. 그런데 그거에 따라서 이 습도는 지속적으로 이제 물이 이쪽으로 스며들면서 점점 점점 더 습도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현재는 지금 51%까지 습도가 올라가 있습니다. 여기서 또 오후에 퇴근해서 어느 정도 습도가 떨어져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 35% 이상 떨어진다 그러면 또 물이 공급이 돼서 습도가 더 높아져 있을 수도 있거나 아니면 유지될 수 있겠지만은, 그렇지 않다면 이제 습도가 점점점 떨어지는 모습을 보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